안녕하세요. 매매 잘 하셨나요? 어제는 외국인들이 매도 폭탄을 쏟아내더니 오늘은 어느 정도 수급이 들어왔죠. 실컷 패놓고 약 발라주는 느낌인데요. 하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 또 태도가 바뀔 수 있으니 항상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잘 해놓으시면 마법 같은 행운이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저는 오늘 단타는 두 종목 매매를 했고 스윙으로 가져오다가 어제 자동 익절이 돼서 아쉬웠던 카나리아 바이오는 어제 종가에서 다시 같은 물량을 매수를 했어요. 암튼 시간 관계상 단타를 한 GN1 에너지 하나만 설명해 드릴게요. 이 회사는 원래 지역 열난방 시스템과 연료 전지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 미국의 파트너 기업인 MRI와 계약을 맺고 그레이트 솔트 호수에서 리튬을 직접 추출한다는 이슈가 있기 때문에 요즘 이렇게 핫하게 움직이고 있죠. 그냥 공장만 지어놓고 리튬을 생산하겠다는 기대감만 주는 회사들과는 달리 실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어제 멤버십 가족분들께 자세히 소개해드리고 저도 오늘 매매 대응을 했는데요. 분봉으로 매매 내역을 보시면 아침에 4.7% 갭을 띄우길래 그냥 지켜보고 있었고요. 2% 정도 내려왔다가 어느 정도 저점을 지켜주더라고요. 이게 일봉에서 11선을 딛는 자리라서 일단 1000주를 먼저 매수하고 그 다음에 오늘 시장이 좋다고 판단해서 여기서 1000주를 한 번 더 매수를 했어요. 그 다음에 시가를 회복하고 위로 올라가서 계속 이렇게 횡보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가를 깨지 않는 이상 매도하지 않을 생각이었고요. 그 다음에 오후 2시 반 넘어서 갑자기 강한 수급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VI를 확인해 보니까 7110원이어서 아예 넉넉하게 7070원에 50% 미리 매도 대기를 걸어두었는데 여기서 잘 체결이 되었고요. 그리고 VI까지 들어갔다가 살짝 내려와서 종가 14.1%로 마감했죠. 그래서 나머지는 아직 보유하고 있어요. 좀 노리던 종목이었는데 수익을 잘 낼 수 있어서 아주 만족스러웠고요. 그 다음 오늘 시장 특징주 좀 보겠습니다. 먼저 엠로인데요. 인공지능 기반 구매 관리 등 국내 1위 공급망 관리 소프트웨어 전문 기업으로 삼성, 현대차, LG, SK 등 글로벌 대기업과 한국전력공사, 인천국제공항공사, 건강보험 심사평가원 등의 공기업의 솔루션을 납품하고 있죠.
오늘 삼성 SDS가 엠노의 지분을 인수하고 최대 주주에 올랐다는 소식에 이렇게 점상에 갔는데요. 엠노의 대표와 부사장 등이 보유한 지분 중 33.39%를 1118억 원에 취득했다고 하죠. 최근 기업 클라우드 시장을 본격 공략하고 있는 삼성 SDS는 이번 투자로 계획에서부터 구매, 실행에 이르는 글로벌 통합 공급망 관리와 관련한 플랫폼 역량을 완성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일봉을 보시면 작년까지는 거래량 없이 계속 횡보하다가 올해 초부터 상승세를 타기 시작해서 오늘 점상까지 120%가 넘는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오늘 거래대금은 71억 정도 나왔는데요. 이제 삼성의 가족이 된 만큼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프로이천 좀 보겠습니다. OLED 및 LCD 디스플레이 검사 장비와 디스플레이 반도체인 DDI 칩 검사 장비를 제조하는 기업으로 주로 삼성 디스플레이, LG 디스플레이에 납품하고 있죠. 오늘 2차전지 충방전용 그리퍼 시제품에 대한 고객사 테스트 진행 소식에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이번 샘플 테스트에서 좋은 결과가 나온 그리퍼는 파우치형과 원통형 배터리에도 접목할 수준인 것으로 알려지고 있죠. 또 정부가 2042년까지 수도권에 세계 최대 규모의 신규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구축한다는 소식도 오늘 상한가에 힘을 실었는데요. 반도체 검사 장비를 만드는 프로이천도 수혜를 입을 수 있겠죠. 일봉을 보시면 지난해 10월 세계 최초 probe 블럭 특허 취득 이슈로 이렇게 시세를 준 이후에 이렇게 등락을 거듭하면서 큰 박스권을 그렸었는데요. 오늘 상한가로 박스권 탈출에 시동을 걸었죠. 오늘 거래대금은 230억 넘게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살짝 갭을 띄우고 야금야금 6% 정도 올렸다가 11선까지 조정을 주고 갑자기 24%까지 들어 올렸다가 다시 21선까지 조정을 주고 11시 전에 장대 양봉 두 개로 상한가에 말아 올렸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나래 나노텍 좀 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 장비 제조기업으로 전기 자동차 등 사용처가 다양한 미래 신동력 사업 중 하나인 2차전지 사업을 신규로 추진하고 있는데요. 디스플레이 부문에서 축적된 코팅 건조 기술을 기반으로 2차전지 공정 설비를 개발하고 있고 핵심 제조 공정이라 할 수 있는 코터와 건조로 stacking 장비를 개발하고 있죠.
오늘 전고체 배터리 설비와 세계 첫 리튬이온 배터리 기술 개발 사실이 부각되면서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나래 나노텍은 차세대 전지인 전고체 배터리 생산 라인 중 음극재와 양극재 분말을 집전체에 코팅하는 설비를 개발하고 고객사의 연구용으로 공급 중이죠. 또 삼성이 충청권에 반도체 패키지 특화단지, 첨단 디스플레이 종합 클러스터, 전고체 배터리 마더 팩토리 등을 조성했다는 소식도 오늘 이렇게 상한가를 가는데 힘을 실었는데요. 나래 나노텍은 디스플레이 분야에서 삼성의 주요 협력사죠. 일봉을 보시면 작년까지는 여러 가지 이슈로 이렇게 크게 시세를 주고 계속 이렇게 등락을 반복하다가 올해 초부터 야금야금 오르기 시작해서 지난주까지 50% 가까운 상승률을 보였는데 최근 시장의 여파로 함께 하락하면서 121선까지 조정을 받고 오늘 다시 상한가로 들어 올렸죠. 거래대금은 710억 넘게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하루 종일 거래량 없이 계속 횡보하다가 오후 1시부터 5일선, 11선을 타고 그대로 상한가까지 갔는데 풀려서 21선 아래까지 조정을 주고 다시 장 막판에 말아 올렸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삼아 알루미늄 좀 보겠습니다. 2차전지 제조용 알루미늄 박을 비롯해 각종 레토르트 파우치 및 의약품, 산업용 등의 가공용 제품을 생산하고 있죠. 최근 2차전지 시장이 급성장하면서 이 회사가 개발해온 LIB 양극 집전체 판매 확대가 회사 성장을 이끌고 있는데요. 오늘 롯데알미늄이 미승인 기기로 제조한 양극박을 고객사에 납품했다는 논란이 계속되면서 대규모 수주 기대감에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는데요. 사실 이 뉴스는 이미 지난주에 나왔었죠. 그래서 경쟁사인 삼아알미늄의 반사 이익에 대한 기대감이 커진 거라고 보이는데요. 삼아알미늄은 올해 초에도 LG엔솔과 7년간 7천억 원어치 알루미늄 박 공급 계약을 체결한 바 있죠. 일봉을 보시면 작년부터 꾸준히 이렇게 상승세를 유지해 오고 있었는데요. 최근에 61선 아래까지 조정을 주고 오늘 역사적 신고가로 들어갔죠. 거래대금은 2130억 넘게 나왔고 분봉을 보시면 아침에 2% 정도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살짝 아래로 뺐다가 5일선을 타고 그대로 들어올려서 11시 전에 상한가에 갔는데 풀려서 하루 종일 위에서 횡보하다가 장 막판에 다시 말아 올렸죠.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지켜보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 우리 시장 좀 잠깐 보겠습니다.
실리콘밸리 은행 사태가 일단 진정되면서 미 증시가 상승 마감했죠. 우리 시장도 어제 충격에서 살짝 벗어나는 모습인데요. 코스피는 갭상승으로 출발해서 기관의 매수세에 상승세를 이어갔지만 오후 들어 외국인이 매도로 전환하면서 이렇게 윗꼬리를 달고 내려와서 2379포인트로 마감했고, 코스닥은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외국인의 꾸준한 매수세에 반가운 양봉을 그리면서 781포인트로 마감했죠. 오늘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 채널 멤버십 가족분 중에 하락장에서는 수익을 잘 내시는데 상승장에서는 오히려 수익을 못 내시는 분이 계세요. 저도 그 마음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저도 그런 경우가 많기 때문이고 상승장에서는 오르는 종목들이 많아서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완하는 방법은 여러분들의 성향을 바꾸는 거예요. 어떻게 바꾸냐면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추격 성향, 돌파 성향, 뇌동 성향 등 다양하실 텐데 이제 저점 매수 성향으로 바꾸는 거예요. 그럼 상승장이든 하락장이든 가리지 않고 수익을 잘 낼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조금씩 성향을 바꿔보실 분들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